네, 안녕하십니까. 엔에프티 투자 기초편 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빅스터 밍글민트 이현종 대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최근에 엔에프티가 굉장히 그 뜨겁죠. 예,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예, 하나둘씩 이렇게 알아가고 싶은 어떤 생각 때문에 이 강의를 이제 어, 신청을 하셨을 것 같아요. 굉장히 예, 쉽게 그리고 차근차근 어, 엔에프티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특히 투자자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 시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강의를 좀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 저를 이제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저는 이제 빅스터라고 하는 그 데이터 기업을 운영하는 이현종 대표입니다. 밍글민트는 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엔에프티 거래소 이름이고요. 제가 이제 대학에서 이제 법을 전공하고 검색 엔진, 데이터 아키텍처 뭐 이런 어떤 그 역할을 하면서 어, 사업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그 수상 경력 및 이력이 있습니다. 어, 현재는 디지털 경제의 어떤 선두에 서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고요. 강의를 들으시면은 어, 굉장히 쉽고 재밌게 그리고 유익한 인사이트를 어, 얻으실 수가 어, 있을 것입니다. 어, 그럼 수업 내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 편성표를 한번 볼게요. 어, 시간표가 이렇습니다. 총 열 강으로 되어 있고요. 어, 각 어, 강의마다 어, 대략 한 십오 분 정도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그 할 겁니다. 하루에 한 편 정도 들으시면 굉장히 무난하게 들을 수가 있겠죠. 기초편입니다. 어, 굉장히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 용어 해설부터 어, 개념, 그리고 어떻게 어, 투자를 해 나갈지 그런 부분들 저희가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어, 이게 끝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실전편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사례 분석이고, 만약에 빨리 이제 듣고 싶으면은 댓글을 열심히 어, 달아주셔가지고 응원을 해주시면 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날 엔에프티란 무엇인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보면은 이제 용어 해설 어, 이런 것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엔에프티 마켓에서 플레이어들이 있어요. 예, 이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 있고 어떤 역할을 해서 전체적으로 어우러지고 어, 그리고서는 어떤 이익, 혜택, 예, 그런 것들, 그 다음에 투자 가치들을 생산해내는지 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투자 유형, 현재 보면요 굉장히 초단타가 일어나요. 그 다음에 단타, 그 다음에 중, 장기 투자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데 그런 유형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왜 그런 것들이 어, 발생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나는 어떤 의사결정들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실전적으로 좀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일 큰 글로벌한 그 마켓 오픈시와 그 다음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국내의 밍글민트 유아이와 유엑스를 어, 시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게끔, 보기만 해도 알 수 있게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그 수업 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엔에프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 먼저 좀 그 알고 넘어가야 돼요. 굉장히 좀 낯설죠, 엔에프티. 원어는 뭐냐면은 non-fungible token이에요. 어, 다른 거하고 대체할 수 없는 일종의 토큰이다. 표시, 장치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증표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좀 이게 미술 작품 같은 것들, 아트 예, 이런 것들에 대한 희소성, 그러니까 rarity라고 하는 영어가 있는데 그건 희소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증표하는 토큰이에요. 어, 어떻게 보면은 디지털 세계, 혹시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메타버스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디지털 가상 세계에 접근할 수 있는 일종의 아이디, 신분증 역할도 하게 되는 거고요. 어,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또는 권리 설정을 하기 위한, 거래를 증빙하기 위한 어, 일종의 디지털 등기부 등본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있으세요? 네, 그렇죠. 아파트 있으신 분들은 등기부 등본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뭔가 목적물이 뭔가 저장되고 그다음에 소유권과 권리관계들이 표시가 되고 이력이 저장되는 어, 그런 공적인 거죠. 어, 국가에서 운영하는 등기부 등본은 어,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 실제 디지털화된 저작물, 창작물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어, 국가 체계 내에서의 시스템이 없거든요. 엔에프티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들, 개인들 간에 사적으로 계약을 통해서 어떤 디지털 자산에 대한 공식적인 소유권 증빙, 증명 등을 어, 하는 기능이죠. 굉장히 좀 어, 어렵게 느껴지나요? 네, 그래도 계속 설명을 들으시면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오니까 어, 이해가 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런 엔에프티의 특징하고 구성을 좀 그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요, 어, 오른쪽에 에프티하고 엔에프티 이렇게 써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에프티라는 거는 fungible token, 그러니까 서로 교환 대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엔에프티는 non-fungible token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어, 대체가 불가능한 존재라는 거죠. 그걸 표시, 어, 표시한다는 거고, 여기 보시면은 어, fungible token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암호화폐예요. 예, 그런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보시면은 일 이더, 일 이더, 현금으로 치면은 뭐 천 원, 만 원 이런 것들이 어, 서로 어, 교환 가능한 숫자로 돼 있어요. 근데 어, 굉장히 귀여운 고양이들이 있죠. 이 고양이 네 마리가 있는데 이게 서로 다른죠. 예, 달라서 서로 교체할 수가, 대체할 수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쉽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어, 이거는 그 우리가 실제 세계에서 있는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부동산은 어, 아파트가 여러 개 있는데 어떻습니까? 모양은 서로 비슷해도 그 내용이라든지 맞죠? 그 소유권자 그런 것들이 서로 교체할 수가 없는, 대체할 수가 없는 그런 존재들이잖아요. 엔에프티는 어, 그런 대체할 수 없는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예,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다면 이게 기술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좀 간략하게 돼 있고요. 엔에프티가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기술적인 서버 간의 어떤 연결된 네트워크가 있고요. 어, 그 네트워크 안에 어, 엔에프티 토큰이라고 하는 일종의 암호화된 해시값이 있어요. 해시값 이런 단어 어려운데 역시 암호화된 어, 어, 줄, 어, 데이터가 있다. 어떤 데이터가 있고 어, 그걸 가지고서 어, 거기에다가 특정한 어, 엔에프티라고 하는 자산, 디지털 자산의 어떤 고유 아이디를 부여해주고 그런 고유 아이디와 연결된 바로 디지털 아트, 일종의 파일입니다. 디지털 파일이 어, 연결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좀 쉽게 다시 한번 디지털 등기부등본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부동산이 있고요. 그 부동산을 표현해주는 등기부 등본 일련 번호가 있죠. 예, 등기번호가 있어요. 등기번호가 바로 엔에프티 고유 아이디고 디지털 아트 자체가 일종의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블록체인, 예, 저게 바로 등기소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그렇게 이야기, 이해하시면은, 어, 쉽죠. 그러니까 실제 세계에 있는, 에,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는, 어, 권리를 만들고 설정하고 증빙하고 증명할 수 있는, 그리고 거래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제도들이 다 있는데 디지털 세계는 그런 게 없잖아요. 특히, 어, 이런 창작물이라든지 특히 여러분들이 만든 그 어떤 그러니까 레포트 파일 하나만 가지고서도 그거를 다른 사람이 다 복제할 수가 있죠. 근데 다른 사람이 딱 복제해 갔는데, 에, 쓰고 있는데 그게 내 거다. 어떻게 증명하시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이 엔에프티 기술을 이용해서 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좀 쉽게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엔에프티가 뜨겁냐? 바로 이 시장 규모 때문이에요. 보세요. 허, 야, 구십육 조 이렇게 나옵니다. 예, 뭐 요새는 뭐 일 조, 뭐 이 조는 여러분들 주머니에 다 있는 거죠? 예, 맞죠? 예. 자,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요, 약 십육 조 팔천억 원. 예, 그 글로벌 어떤 그 마켓, 엔에프티 마켓의 그 전체적인 어떤 크기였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십이 조, 예, 약 그 세 배 이상 증가하는 거래액이 어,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근데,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 거기에 이제 그 두 배, 세 배로 올라간다는 어떤 추정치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시장이 커질까요? 예, 물론 암호화폐 시장도 같이 연동되는 부분도 있지만요. 어, 그와 무관하게 디지털 세계, 가상 세계에 어떤 여러 가지 자산의 증가가 생긴 거고, 거기에서 비즈니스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메타버스가 이제 가장 대표적인 예시인 거고요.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 어, 우리들한테 가깝게, 어, 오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야, 이렇게 시장이 커지는구나. 그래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여기서 나도 뭔가 기회를 얻을 수 있겠구나. 예, 이런 생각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겠고, 그거보다는 저는 옆에 있는 거, 바로 이거 엔에프티 내에서의 시장 점유율, 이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이 시장 점유율이란 건 뭐냐면, 자, 메타버스, 예술, 게임, 스포츠, 수집품, 유틸리티 이렇게 해서, 어, 비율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뭐냐면 엔에프티와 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의 대상물인 거예요. 어, 메타버스 관련된, 어, 여러 가지 디지털 공간, 부동산이 있습니다. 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디센트럴랜드라든지, 그다음에 최근에 뭐 더 샌드박스, 예, 이런 뭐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것들이 유사하게, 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메타버스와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디지털 자산, 그걸 엔에프티로 거래하는 거. 지금 이게 비율이 가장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예술, 예술은 아트입니다. 특히 디지털 아트, 창작자들이, 크리에이터들이, 어, 만들어낸, 작업한, 어, 일러스트 그림, 아니면은, 어, 캐릭터 그림, 그렇죠. 그런 것들. 그리고 게임 쪽에 있는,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뭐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피투이, 그래서 play to earn. 그래서 돈을 벌면서 게임을 한다. 예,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관련해서 어, 굉장히 좀 엔에프티가 시장이 점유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이런 부분은 좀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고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오늘 첫 시간이에요. 예, 잘 명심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벌써 힘드십니까? 예, 천천히. 그 다음에 스포츠. 이 스포츠는 뭐냐면요. 엔비에이 핫샷 뭐 이런 것처럼 스포츠 선수들의 경기라든지 어떤 멋있는 장면들, 의미 있는 것들에 대해서 디지털화 시켜요. 영상이라든지 어떤 스포츠 어떤 그 트레이딩 카드 이런 걸 만들거든요. 그거를 거래하는 시장을 얘기하는 거고, 이 스포츠와 현재 이제 덩달아서 어, 커지고 있는, 나중에 이제 그 구강에서 제가 이제 산업 분야별로 말씀을 드릴 건데, 엔터테인먼트 분야가 굉장히 많죠. 굉장히 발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돌들, 그들에 대한 엔에프티화가 지금 많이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집품. 예, 수집품은 뭐냐면은 collectibles라고 해가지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재밌는 것들, 예, 그리고 밈, 짤방. 아, 이게 짤방이 아주 좋아요. 예, 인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 이렇게 짤방 가지고 있으면은 막 엄청나게 막, 어, 거래가 되는 그런 것들이 있죠. 자, 그럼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뭐냐면은, 어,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어, 왼쪽에 보이십니까? 이 그림 굉장히 뭔지 모르겠죠? 저게, 어, 오천 개의 그림을 다 하나의 파일에 모아놓은 것입니다. 오천 개의 그림이에요. 뭐냐면은 비플이라고 하는 작가가요, 오천 일 동안 계속 이 디지털 아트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오천 일 동안 했던 작업물을 하나의 파일로 다 엮어내요. 저게 하나하나씩 보면요, 굉장히 멋있는 디지털 아트들이에요. 저거를 다 만들고 이 하나의 파일을 엔에프티로 만들어요. 오천 일간 매일 만든 이 작품, 저게 얼마에 팔렸는지 아십니까? 자그마치 예, 육천구백삼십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팔백삼십억 원에 팔려요. 여기서부터 엔에프티가 이제 각광을 받습니다. 엔에프티는 어떻게 보면은, 어, 크립토키티 같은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나온 이더리움 기반의 교배하는 그런 게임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는 뭔지 몰랐어요, 사람들이. 예, 뭐 신기한 게 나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삼월 바로 저 비플의 작품이 팔백삼십억 원에 거래가 되면서 전 세계 사람에게 와 이렇게 충격으로 팽창이 되는 겁니다. 엄청나죠? 이 오른쪽에 보이는 거, 이거는 바로 예, 크립토펑크라고 해가지고 엔에프티라는 개념이 없이 암호화폐만 있던 시절에 어, 암호화폐만 블록체인을 이용하지 말고 뭔가 그림 같은 것도 좀 이렇게 좀 이용할 수 없을까? 블록체인을 저장을 하고 싶은데 그런데 그 블록체인의 저장소가 너무 작아. 그럼 어떻게 할까? 그래서 어, 이런 크립토펑크 프로젝트 팀에서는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픽셀 굉장히 작은 이미지를 만들어서 블록체인 자체 원장에다가 곧바로 저장을 합니다. 그래가지고는 만 개를 찍어내요. 서로 다 다른 외계인, 좀비, 그 다음에 사람.
예, 뭐 이런 것 대상이에요. 그리고 뭐 원숭이, 예, 이런 걸 해가지고 지금 하나에 예, 몇백억씩 하는 작품들이 여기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게 가치가 있느냐? 예, 계속 말씀을 드리겠지만 역사성, 희소성, 인지도, 예, 그런 것들이 계속 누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최초라고 하는 그런 것들. 예, 그리고 만 개밖에 없다는 희소성, 그런 것들이죠. 밑에 있는 거 보면은 저는 아, 이거는 좀, 어, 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자, 이게 뭐냐면 트위터 창업자 잭도시라고 하는 친구가 예, 자기가 트위터 만들고 제일 먼저 자기가 쓴 거예요. 트위터를. 어떻습니까? 제일 먼저 쓴 거잖아요, 트위터에서. 예, 근데 트위터가 어, 나중에 에스엔에스 도구, 예, 이 NFT 시장에서의 에스엔에스 도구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트위터가 굉장히 유용한 도구예요. 예, 페이스북을 지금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NFT 때문에 그런 연관성을 설명을 드릴 거고, 그게 팔았어요, 엔에프티로. 얼마? 이백구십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삼십오억 원. 그러니까 이게 무슨 가치가 있느냐. 놀라시죠? 놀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이런 현상이 있으면서 이 NFT 시장은 급팽창을 하고 굉장히 많은 플레이어들이 지금 현재 다양한 프로젝트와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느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그림들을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이게 굉장히 지금 국내에서도 generative art라고 해가지고 어, 실제 한 장 한 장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여러 그 속성값, 눈, 코, 입, 얼굴, 가방, 옷 같은 것들을 어, 속성별로 이렇게 그 이미지 artwork를 하고 그런 것들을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결합을 시킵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그림들, 이미지들이 나오는데 그 이미지들이, 이미지들이 대부분이 뭐냐면 프로필이에요. 프사? 예, 카톡에 여러분들 프로필 사진 설정하시죠? 그런 프로필 NFT, 예, 전문 용어로는 피에프피 엔에프티라고 합니다. Profile picture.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 자, 메타콩즈. 예, 이게 지금 제가 현재 강의하는 시점에서 지금 일 등이에요. 그 이걸 그 구매해서 어떻게 하느냐? 이 사람들은요, 내가 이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서 많아봐야 만 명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만 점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희소성이 엄청나거든요. 이걸 가지고 뭘 하느냐? 가장 쉽게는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저렇게 예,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을 하는 거예요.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 명품 가지고 계세요? 핸드백, 예, 가방, 신발, 예, 옷, 예, 아니면은 더 비싼 외제차. 지금 디지털 세계에서의 명품은 그런 것들이 아니고 바로 이억, 삼억짜리 하는 저런 프로필 사진이 지금 명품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런 변화가 오고 있다는 겁니다. 예, 깜짝 놀래요. 저게 이억 삼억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고 계시는 거는 이제 클레이 클럽이라고 하는 역시 유인원 지금 현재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인기가 좋고 예, 탄탄한 커뮤니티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어, 고양이를 주제로 해서 예, 유명 예, 어떤 그림 그리시는 여자 배우분하고 같이 콜라보를 해서 어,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어, 그런 것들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어가지고 대략적으로 이 엔에프티가 어떻게 시장이 형성이 됐고 그리고 어떤 사례들이 있고 그걸 어떻게 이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 드렸어요. 자, 오늘 수업을 어, 딱 들으시고 다음번에는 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 엔에프티가 디지털 세계에서 그럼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한 것인지에 대해서 이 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